쪼꼬야, 우리 맛있는 거 먹자.
뭐 먹을까?
글쎄, 뭐 먹지? 난 탁주.
난 쪼꼬.
여기 뭐 파나?
여기 뭐 팔지?
뭐야 여기 난장판이잖아.
왜 이렇게 지저분해?
저기요, 저기요, 여기 뭐 장사 안 해요?
아무도 없어요?
어? 뭐야 여기? 쪼꼬야, 장사 안 하는 느낌인가?
어? 집에 가자 그럼.
여기 누가 요리하던 것 같은데?
어, 그런다.
무슨 일이 있는 건가? 여기 들어가 볼까요?
저기 사장님.
우리 엘리베이터 타볼까?
타보자.
오케이, 준비됐어?
어.
하나, 둘, 셋, 눌러! 오케이.
어, 뭐야? 내려가잖아.
쪼꼬야! 쪼꼬, 잠깐, 뭐라고 글씨 써있는데?
뭐야? 뭐라고 써있어?
Welcome to your, 너의 파멸을 환영한다.
어.
정말? 저기 쪼꼬 어디 갔어? 나 쪼꼬 안 보여.
오빠 어디 갔어?
쪼꼬 내려오고 있는 거지?
어, 나 내려가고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오빠다.
쪼꼬야,
오빠.
나 다시 나갈래.
오빠 우리 다시.
하나, 둘, 셋. 저기요?
안 돼!
<laughs> 안 돼!
오빠! 안 돼!
안 돼! 아니야, 너 따라와. 저기 무시무시한 함정이 <laughs> 보이는 것 같은데.
벌써 보이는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여기 좀 머네.
우와, 이거 엄청 멀다!
우와! 조심조심. 우와! 아니, 할 수 있어요? 이거 피해 가면 되지 뭐. 이 정도쯤이야. 조심해야 돼.
오빠.
이거 잘못 지나가면 두동강 난다.
오빠.
됐다, 됐다.
오빠! 같이 가!
이거 뭐지?
어, 뭐야?
사다리에 올라가래.
사다리가 어딨어?
이리 가는 건가? 이건 뭐야, 이거. 와! 아!
와! 오빠!
아! 아! 깜짝이야.
어, 오빠.
쪼꼬야, 여기 살짝 들어가 봐.
아니, 오빠, 나 못 가겠어.
여기 살짝 들어가 봐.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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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
와!
<laughs> 쪼꼬야, 이거 그냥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뭐야?
어디, 어디?
오빠, 어떡해.
여기 무슨 방인데? 노란색 방인데? 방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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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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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뭔데? 뭐야! 아이고, 아이고.
오빠, 언제 와?
여기 달려가야 되나 봐. 사다리까지. 일단 달려보자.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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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 가.
하나, 둘, 셋, 간다!
간다! 달려!
달려! 오, 오빠!
와, 쫓아온다!
안 돼!
안 돼! 쪼꼬야, 이거! 이런 거 장애물을 이용해야 되는 것 같아.
다쳤어.
장애물 어디? 저기 사다리 있다. 사다리, 사다리. 아! <laughs> 사다리 찾아왔네. 달려, 달려, 달려. 사다리까지.
안 돼!
이거 이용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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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헛, 헛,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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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우와, 됐다.
됐다, 됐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우와, 쪼꼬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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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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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 우와! 어, 이거 뭐야, 이것도.
뭐야?
저 요리사가 우리 또 따라왔는데? 쪼꼬야, 여기 아래 떨어지면 안 돼?
오빠?
이거 꽤 멀다.
오빠 이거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아! 아, 대충 뛰면 안 되네. 꽤 머네요. 조심조심 뛰어요.
뭐야?
됐다, 됐다, 됐다.
너무 멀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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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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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빠, 나 됐어. 오빠 빨리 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어?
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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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엄청 멀어.
떨어질 뻔했네. 이거 점프 잘 못하는 친구들이 힘들겠는데? 우와! 와! 이거 도전 해봐야 돼, 이거.
와, 뭐야?
도전해봐야 돼. 와, 이거 뭐야? 누가 이거 움직여?
어디 가지?
이거 조금 못한다, 이거. 큰일 났다. 훗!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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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슬아슬.
와, 네!
와! 아이고!
오빠.
<laughs> 어렵네.
<laughs> 엄청 어렵네.
아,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친구들도 도전해봐야 돼, 이거. 쉽지 않는 거, 이거. 친구들, 조금 떨어진다, 조금.
안 돼!
<laughs> 으아!
오빠.
아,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딱 걸려도 되네. 되긴 돼, 쪼꼬야. 와, 됐다. 와! 와, 힘들다.
오!
조금 떨어지겠지?
오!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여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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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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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 빨리 도망쳐. 야! 오.
아, 네!
이제 앞으로 갈 수밖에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오빠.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무시무시하네. 타이밍 맞춰서 나가요.
간다!
나도 내 타이밍에 맞춰 갈게요. 와, 이거 힘드네.
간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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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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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우와, 우와.
오빠 여기 해골들이 뼈다구들이 너무 많은데.
괜찮아, 할 수 있어요. 우와,
여기 왜 이렇게 멀어?
이거 점프면 어렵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점프맵 잘하는 친구들은 도전해. 이거 설마 아까 그거 같은 거 아니겠? 아! <laughs> 또야!
맞네.
아, 이런 문만 등장하면 그거냐?
오빠 달려.
달려야 돼, 달려야 돼.
하나, 둘, 셋, 가자!
셋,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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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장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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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물 이용해.
안 돼! 오빠!
장애물을 이용하라. 우와, 우와. 장애물을 이용해야 돼. 나 쟤 그거 걸렸다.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어떻게 가? 예, 가야! 달려! 안 돼! 안 돼! 잡히고 싶지 않다! 아! <laughs> 아, 잡혔네. 쪼꼬는 어떻게 됐어요?
오빠 나 어딘지 몰라. 여기 헤매고 있어.
헤매고 있어? 이거 장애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빠 따라가. 오빠 따라가.
따라와, 따라와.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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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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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나 됐다, 됐다.
여기는 오케이.
저 요리사가 어떻게 돼가지고 지금 그러는 것 같은. 네? 엘리베이터다.
됐다, 됐다.
또 내려가는 건 아니겠지? 올라가겠지 이번에?
올라가길 바라야지.
하나, 둘, 셋, 뿅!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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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번에 올라간다. 쪼꼬 또 땅속으로 내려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쪼꼬 안녕. 우리 이따 만나.
오빠, 나 무서운데.
<laughs> 너랑 나랑 이거 타이밍이 달라서 그런 것 같아.
무서운데.
여기 또 뭐라고 써있는지 봐야지. 뭐라고 안 써있나? 우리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안 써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쪼꼬를 볼 수는 없을까요? 일단 나 여기 그쵸. 아직 도착 안 했네? 쪼꼬야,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오빠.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이제 탈출하는 거 아닐까?
탈출?
어딘가로 왔어.
어디 왔어?
도착했어. 쪼꼬 나와라. 나타나라.
같이 가. 혼자 가면 안 돼.
쪼꼬 나타나라. 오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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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다, 가다, 가다.
여기 뭐야?
어? 뭐야?
여기 뭐지? 이거 바닥 갑자기 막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방금 봤어?
어?
요리사 여기 있었는데? 요리사 여기 있어. 이거 당겨. 같이 당겨. 하나, 둘, 셋, 뿅. 아, 이거 문 열리는 거구나. 문 열려요? 바닥이 좀 다르게 생겨. 아! 아!
오빠,
또가 이거 닿으면 안 되는 거네.
오빠 조심해서 와.
이거 점프 잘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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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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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여기도 조심조심. 조심조심 가봐요.
조심조심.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되게 겁쟁이처럼 걷고 있어요.
됐다, 됐다. 나 겁쟁이 아니거든.
<laughs> 하나, 둘, 셋, 뿅! 방금 그렇게 걸었다고. 쪼꼬 되게 겁쟁이처럼 이렇게 걸었다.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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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거든.
<laughs> 겁쟁이 쪼꼬. 겁쟁이. 우와, 여기 멀다. 오! 쪼꼬야!
우와, 우와, 이거 엄청 멀다.
와, 점프 조심해. 점프 조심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그냥 뛰는 건가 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거 너무 멀잖아.
됐다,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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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안 돼!
<laughs> 이거 끝난 다음에 지나가야죠. 끝나고 지나가고 끝나고 딱 봐도 뜨거운 거 같죠? 수상개 보이잖아요? 와! 쪼가 이거 재밌겠다!
이거 뭔데?
이거 타고 가는 거잖아.
어?
간다, 나.
오빠 먼저 가.
예! 놓치면 안 돼! 꽉 잡아! 꽉 잡아!
나도 간다!
간다! 쪼코도 온다. 예! 이거 재밌네. 야!
오빠, 근데 바닥에 있는 이 뼈가구들은 <laughs> 뭐예요?
뼈요?
네.
조만간 쪼꼬도 여기 중에 여기 있을지도 몰라요.
아니, 오빠가 여기 벌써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아니거든? 쪼꼬는 겁쟁이라서.
오빠가 더 겁쟁이잖아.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발판 봐.
어?
그치? 뭐야? 아!
오빠 이거 그거 식물이지.
<laughs>
곤충 잡아먹는.
야! <laughs> 내가 지금 당했는데! 이거 빨리 뛰어야 되네. 쪼꼬 간 거. 아, 각자 따로따로구나.
따로 따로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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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 이거 얘가 잡아먹는다. 잡아먹는다.
오빠 잡아먹었어.
잡아먹는다. 와! 나 잡아먹혀봤어.
이거.
그거는 케첩 소스 같죠?
뱀 같아요. 머리 있어요.
머리 있어. 머리가 있네. <laughs> 아, 머리가 있네.
혓바닥도 있어요.
뱀이었어? 지렁이?
지렁이 아니 뱀, 뱀.
여기 조심해요. 여기 떨어지면 왠지 거미한테 공격당할 것 같죠?
거미 나올 것 같은데 오빠 한번 떨어져 볼래요?
아니요? <laughs> 왜 내가 먼저 가면서 내가 다 해야 되는데?
오빠가 먼저 가니까. 그리고 동생보다 오빠가 해야지.
쪼꼬, 동생이 좀 먼저 좀 해야지.
오빠가 먼저 솔선수범을 보여야지.
내가 먼저 지금 가면서 위험 체크하고 있잖아.
아, 근데 왜 내가 떨어져 달라는데 위험 체크해 달라는데 왜 안 해주는 건데?
야! <laughs> 떨어져 달라는 게 말이 되니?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하면 되나? 어딘가로.
왔다, 왔다.
여기야! 여기 나다!
우와, 여기 나, 오빠는 오빠가 보이고 여긴 내가 날 보이나 보다.
예! 그러니까 각자 보이는 거구나.
나 춤춰, 춤춰.
거인 탁주! 잘생겼구만. <laughs> 쪼꼬야, 우리 다 클리어했나봐.
<laughs> 오!
예! 오케이! 뭐 이 정도쯤이야. 어렵지 않, 근데 많이, 오늘 좀 어려웠던 것 같기도 하다.
오늘 점프가 너무 멀었어.
맞아. 이 친구들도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쉬워 보였을지 몰라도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 어려웠어.
그래도 재밌게 무시무시한 요리사를 피해서 탈출 성공.
우리 다음에는 제대로 된 요리사 찾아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